나는 항상 호기심이 많은 성격이었다. 학교에서 친구들과 심령 이야기를 하며 밤늦게까지 떠들곤 했고 인터넷에서 유령 동영상이나 괴담을 찾아보는 걸 좋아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한국의 유명한 귀신 목격 장소 중 하나인 폐가에서 찍힌 사진을 발견했다. 그 사진에는 창문 너머로 흐릿하게 보이는 형체가 담겨 있었고 사람들은 그것이 실제 귀신이라고 믿고 있었다. 나는 그 폐가에 대한 정보를 더 찾아보며 관심이 쏠렸다. 이 폐가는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 있었고 한때는 대가족이 함께 살았던 집이라고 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그 가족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소문이 있었다. 몇몇 사람들은 밤마다 폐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불빛이 반짝이는 것이 목격됐다고 했다. 나는 호기심을 억누를 수 없었고 친구들과 함께 그곳을 한번 가봐야겠다고 결심했다. 주말이 되어 우리는 대중교통을 이용해 그 마을로 향했다. 마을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주민들의 차가운 시선을 느낄 수 있었다. 그들은 우리에게 폐가에 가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우리는 호기심을 참을 수 없었다. 작은 골목길을 따라 들어가자 폐가가 보였다. 낡고 허물어진 건물은 오랜 시간 동안 방치된 듯 보였고 입구에는 출입금지라는 팻말이 걸려 있었다. 우리는 마음을 가다듬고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갔다. 집안은 먼지에 휩싸여 있고 군데군데 벽이 허물어져 있었다. 우리는 손전등을 켜고 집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1층은 비교적 단순했다. 부엌과 거실, 그리고 몇 개의 작은 방들이 있었다. 하지만 아무것도 특별한 것은 없었다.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는 별다른 두려움 없이 이곳에 대한 우리만의 모험을 즐기고 있었다. 그러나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발견했을 때 기분이 묘하게 변했다. 계단은 삐걱거리며 불안정해 보였고 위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알 수 없었다. 우리는 마음을 다잡고 한 발 한 발 계단을 밟았다. 2층은 한층 더 음산했다. 오래된 액자들이 벽에 걸려 있었고 이상하게도 모두 뒤집혀 있었다. 그중 하나는 바닥에 떨어져 있었고 우리는 그것을 집어 세워보았다. 액자 속 사진에는 한 가족이 웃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눈은 이상하게 흐려져 있었고 처음 본 바로 그 사진 속의 흐릿한 형체가 우리의 머릿속에 떠올랐다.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며 우리는 방을 돌아다녔다. 그때 갑자기 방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들렸다. 우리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 바람은 불지 않았고 창문도 모두 닫혀 있었다. 우리는 불안감에 빠르게 발걸음을 재촉했다. 하지만 집을 나가야겠다는 생각만이 머릿속에 가득했다. 그때 갑자기 친구 하나가 뒤를 바라보더니 하얗게 질린 얼굴로 우리에게 손을 흔들었다. 저기, 저기 무언가 있어. 친구는 떨리는 손가락으로 복도 끝을 가리켰다. 우리가 돌아섰을 때 어둠 속에서 흐릿한 실루엣이 서 있었다. 그것은 천천히 우리 쪽으로 다가오기 시작했다. 공포에 질린 우리는 소리를 지르며 계단을 뛰어내려갔다. 허겁지겁 집을 나와서야 겨우 숨을 돌릴 수 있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머리카락 한 올이 내 손목에 감겨져 있었다. 나는 그대로 손목에서 그것을 떼어냈지만 느껴지는 공포는 지울 수가 없었다. 이후로도 우리는 그날의 일을 떠올리며 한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다. 누군가는 그것이 우리의 상상이라고 했고 누군가는 정말로 무언가가 있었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날의 기억은 여전히 생생하다. 그 폐가는 여전히 그곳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곳에 무언가가 남아있다면 그것은 결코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서울 변두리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를 갔다.
대학을 졸업하고 처음으로 마련한 나만의 공간이었다. 집세는 저렴했고 무엇보다 일하러 다니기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었다. 하지만 이사를 결정할 때 간과했던 것은 전거주자들이 자주 바뀌었다는 사실이었다. 첫 주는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갔다. 새 아파트는 좀 낡았지만 아늑했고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웠다. 하지만 두 번째 주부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애써 정리해둔 물건들이 어질러져 있었다. 처음에는 내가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싶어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이상한 일은 점점 더 빈번해졌다. 밤이 되면 바깥의 복도에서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가 들렸고 가끔은 내 방 밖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너무 겁에 질려 밤새 불을 끄지 못한 채 잠을 설쳤다. 결국 어느 날 밤 나는 모든 용기를 끌어모아 그 소리의 출처를 확인해보기로 했다. 복도에 나가 문 밑틈으로 밖을 내다보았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몇 분이 지나자 복도 끝에서 어렴풋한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이 보였다. 그것은 분명 사람의 형체였지만 비정상적으로 큰 키를 가지고 있었다. 그것은 서서히 복도를 따라 움직이며 내 쪽으로 다가왔다. 나는 겁에 질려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하지만 그 순간 문 바깥에서 문고리를 돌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침대 밑으로 몸을 숨기고 숨을 죽였다. 문고리는 계속해서 돌아가더니 결국 멈췄다. 하지만 그 후로도 몇 시간 동안 나는 문 밖에서 낮게 읊조리는 소리를 들으며 꼼짝도 할 수 없었다. 다음 날 나는 이 상황을 해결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찾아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다. 몇 년 전 내 아파트에 살던 젊은 여성이 그만 사고로 목숨을 잃었다는 것이다. 그녀는 복도에서 누군가에게 쫓기는 듯한 행동을 보이다 끝내 불행한 사고로 사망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아무도 그녀를 봤다는 사람은 없었지만 그녀의 죽음은 미스터리로 남아 있었다. 그 후로도 나는 몇 달을 그 아파트에서 더 살다가 떠나기로 결심했다. 결국 그곳에서 나왔지만 그때 들었던 발자국 소리와 문고리를 돌리는 소리는 아직도 악몽처럼 나를 찾아오곤 한다. 그 후로도 나는 그 아파트를 잊을 수 없었다. 마치 그곳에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어떤 비밀이 남아있는 듯했다. 이 이야기는 내가 직접 겪은 일 중 일부나 지금도 그 아파트에는 새로운 세입자들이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을지도 모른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민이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인적이 드물었고 이웃 간의 왕래도 거의 없는 한적한 곳이었지만 가족끼리는 단란하게 지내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그 마을에는 오래된 초등학교가 하나 있었는데 이 학교에는 이상한 소문이 떠돌고 있었습니다. 매년 12명의 학생만 졸업할 수 있다는 전설이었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13번째 학생은 반드시 사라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민희는 이런 이야기들을 단지 낡은 미신이라고 생각하며 그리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6학년이 되던 해 신기루 같던 이 전설이 그녀의 세계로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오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졸업식이 코앞으로 다가온 어느 날 한 친구가 갑자기 학교에 나오지 않게 된 것입니다. 친구의 이름은 지훈이었고 그는 언제나 활기차고 긍정적이었던 아이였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감기에 걸렸겠거니 했지만 날이 갈수록 그의 부재는 친구들 사이에 큰 걱정거리가 되었습니다. 곧 지훈의 집에서도 아무런 연락이 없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라진 지훈에 대한 궁금증과 근심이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졸업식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날 역시 지훈은 나타나지 않았고 마을은 점점 더 무거운 침묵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졸업식이 끝난 후 미니와 친구들은 지훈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인 숲 근처로 모험을 나갔습니다. 그곳은 원래 아이들이 잘 가지 않는 곳이었지만 지훈을 찾기 위해 아이들은 용기를 냈습니다. 아이들이 숲속을 헤매고 다니던 중 미니는 문득 발밑에서 이상한 감촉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낡고 녹슨 철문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두려움에 떨면서도 동시에 호기심에 사로잡혀 그 문을 열어보기로 했습니다. 문 안쪽은 오래된 지하실처럼 보였고 그곳에는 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섬뜩한 냉기가 주변을 감싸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조심스레 계단을 내려가던 그때 미니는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는 듯한 느낌에 뒤를 돌아봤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그녀는 처음으로 전설이 단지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하실 안쪽 깊숙한 곳에서 낡은 서랍장을 발견한 아이들은 그것을 열어보기로 했습니다. 서랍장 안에는 오래된 낡은 사진들과 기록들이 가득했는데 놀랍게도 그것들은 매년 한 명씩 사라진 아이들, 지금은 전설로 남은 그들의 사진과 기록이었습니다. 사진들 사이를 뒤적이던 중 미니는 마지막으로 찍힌 사진이 지훈이라는 것을 깨닫고 또 한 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순간 지하실 어딘가에서 발소리가 들려왔고 아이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누군가가 그들을 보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지만 다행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훈의 흔적을 결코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마을 사람들은 그 지하실을 봉인하였고 학교는 더 이상 운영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기억은 미니와 친구들에게 평생 지워지지 않는 두려움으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마을에서는 여전히 매년 한 명의 아이가 사라진다는 이야기가 계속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은 과연 어디로 간 것일까요? 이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퍼즐로 남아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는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오래된 전설이 하나 있었다. 이 마을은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 중에서도 가장 깊은 곳에는 검은 숲이라 불리는 음침한 공간이 자리 잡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숲이 저주받았다고 믿고 있었고 해가 진 후에는 누구도 그곳에 발을 들이지 않았다. 어느 날 대도시에서 자라난 젊은 남자가 이 마을로 이사를 오게 되었다. 그는 도시의 번잡함을 피해 조용한 삶을 원했고 마을의 싼 집값은 그에게 완벽해 보였다. 하지만 이 남자는 마을 사람들의 경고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는 검은 숲에 대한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들었지만 그저 소문에 불과하다고 생각했다. 어느 날 밤 호기심이 많았던 젊은 남자는 검은 숲에 가기로 결심했다. 그는 플래시라이트와 물 한 병을 챙기고 숲으로 향했다. 숲에 들어서니 그곳은 생각보다 훨씬 더 어두웠고 조용했다. 나뭇가지 사이로 간간이 들려오는 바람소리와 풀벌레 소리가 무서움과 동시에 그의 탐험심을 자극했다. 숲을 걷던 중 그는 길을 잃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돌아갈 길을 찾으려고 여러 방향으로 걸어보았지만 주위는 온통 비슷한 나무들 뿐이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플래시라이트의 빛은 점점 약해져갔고 남자는 점점 더 불안해졌다. 그리고 그는 숲속에서 발을 헛디디며 작은 지하실로 떨어져 버렸다. 그곳은 오래된 방공호처럼 보였고 오래된 물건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다.
그는 갑자기 소름이 돋는 기분이 들었다. 방공호 안을 살피던 그는 벽에 새겨진 이상한 기호들과 이름들을 발견했다. 그리고 그 이름들 사이에 최근 몇 년간 실종된 사람들의 이름들이 써져 있는 것을 알아차렸다. 혼란스러워하던 그 순간 갑자기 방공호 문이 스르륵 닫히며 누군가의 낮고 희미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남자는 급히 밖으로 나가려고 했지만 문은 단단히 잠겨 있었다. 그는 그 단절된 공간에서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쳤지만 주위는 점점 더 차가워지고 숨이 막혀왔다. 마침내 그의 플래시라이트도 꺼지고 완벽한 어둠이 방공호를 뒤덮었다. 그가 문 뒤편으로부터 느껴지는 차가운 기운을 어쩔 수 없이 느끼며 무언가가 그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는 두려움에 떨며 주저앉았고 결국 그 자리에서 의식을 잃고 말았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으나 마을 수색대가 그를 발견했다. 그는 정신을 잃은 상태였고 병원으로 옮겨진 후 간신히 정신을 차렸다. 여기저기 다친 흔적과 기력이 없어진 그의 모습은 무언가 끔찍한 일을 겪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었다. 남자는 자신이 겪었던 일을 사람들에게 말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다. 결국 그는 마을을 떠났고 다시는 그 마을 근처로도 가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그 사건을 또 다른 전설로 삼아 더 조심스럽게 행동했지만 아무도 그 숲의 진실은 알지 못한 채로 그대로 남아 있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도 가끔씩 밤이 짙은 어느 날이면 검은 숲에서 희미한 웃음소리가 들려온다고 마을 사람들은 조용히 속삭였다. 그 숲은 여전히 사람들의 두려움을 자아내는 공간으로 남아 있었다.